자, 라벤더와 상추 물을 주고 현재 다시 물을 비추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하는 곳은 지금 상자. 연장들이 많아서 방이 좀 이거 하네요. 자, 어우, 핸드폰 신경 쓰랴 저걸 쓰랴 정신이 없네요. 자, 이렇게 하면, 자, 지금 발광이 안 보이시죠? 박스에 들어갔습니다. 밝기가 너무 세서 안 보여요. 자, 그러면 다시 꺼낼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촬영 끝.